선생님, 그 사람마다 수호신이 있다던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네. 아니요.
아니에요?
네, 그거 잘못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게 원래 미- 이제 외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외국에서요?
네. 그 옳은 명칭은 수호령이에요. 음.
음,
그, 그러면은 수호신이 있다 그러잖아요. 응? 수호신이 있다 그러면은 수호를 잘 했을 때나 수호신이라는 명칭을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 맞습니다.
그쵸? 음. 수호하는 역할, 수호이 보호, 수호라는 뜻이 말 그대로 보호해주는 역할이잖아요.
네.
안전, 안전장치잖아요. 응? 말 그대로. 우리 무당에서 얘기하는 신장이나 마찬가지인 건데, 일반인한테 수호령이 다 이, 수호신이 있다 하면은 수호 역할을 제대로 했을 때나 수호신이라는 명칭을 써야죠.
음,
그러면은 뭐 귀신병이 왜 들고 빙의가 왜 되고 아픈 사람이 왜 생기고, 수호신이 다 있다면요. 그죠?
그러네요.
그래서 수호신이 아니고, 물론 수호령도 그 뜻은 같으나 수호령이라는 단어가 먼저 들어왔을 거예요.
음,
음, 들어왔고요. 그래서 수호를 제대, 수호의 역할을 그 자손을 위해서 수호의 역할을 제대로 했을 때나 그런 명칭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 일반인도 몸주가 있다. 차라리 몸주라는 표현이 나요.
음,
왜냐하면 무당은 몸주가 있어요. 일반인도 몸주가 있어요. 일반인은 조상에서 몇 대에서 이렇게 와서 자손하고 같이, 그거를 한마디로 해서 신가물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조상에서 자손 몸에 와서 같이 삽니다. 살면서 그 자손하고 같이 이 생을 마감하게 되는데요. 그 조상이 와서 그 자손하고, 자손이 이제 예를 들어서 직업이 직장인이에요. 그럼 직장 잘 다니게 같이 해줘요. 그러나 누가 다 그래요? 살아생전에 조상님이라면 옳게만 살으신 조상님은 없을 거라고요. 노름을 했다거나 싸움을 시킨다거나 어? 짜증을 나게 하거나 뭐 그런 조상들이 많을 거예요. 왜? 닦지 못한 조상들, 깨닫지 못한 조상들, 업그레이드되지 못해서 살아생전에 그 기운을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운을 자손한테 와서 같이 그 영향을 끼친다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우리가 신가물이라 그래요.
음,
어. 신이에요. 말 그대로 신. 신이라고 해서 이렇게 불리고 막 천신 이런 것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귀신 신자 신. 조상도 귀신이에요. 어. 뭐 귀신이라 그래서 기분 나빠하면 할 수 없어요. 그런 맞는 소리거든요. 어. 기분 나빠해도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음, 수호신이나 수호령이나 같은 의미지만 그 자손을 위해서 보호를 해줄 수 있을 때만 수호신이라는 그 명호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차라리 몸주가 낫다. 음, 몸주. 그래서 그냥 같이 우리가 어, 저 귀신이 있어요 선생님? 이러는데 다 있죠. 귀신 다 있습니다. 음, 몸 안에서 같이 어, 먹고 자고 같이 공부하고 같이 직장 다니고 어? 같이 뭐 술도 먹고 이런 조상은 다 있어요. 음. 몸 안으로 침착되는 조상도 있지만 겉에 이제 붙어서 다니는 음, 조상이 아닌 남의 조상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가 이제 신가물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신가물이 뭐예요? 그런데 신가물이 뭐냐면 집안에 또 이런 내력이 있다거나, 그건 이제 보여지지 않는 거. 물론 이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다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거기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자면 제가 지금 하는 설명이 이게 맞는 거죠. 어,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아닌 다른 영이 들어와서 같이 먹고 자고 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을 신가물이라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자손을 갖다가 나쁘게만 영향을 끼치지는 않아요. 음, 도와주는 조상. 그들을 보고 수호신이라 그러는 거예요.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수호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만 수호신이라는 명호를 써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어, 그렇지 못한데 무슨 수호신이야. 지켜주지 못하고 맨날 엄한 짓거리나 하고 밖으로만 가정도 지키지 못하고 맨날 지 할 도리도 못하고 인간같이 못 살고 있지 않는 그런, 어? 수호해주지 못했으니까 그런 일이 발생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맞습니다.
어. 그럼 뭐 수호신이야 그게. 그래서 수호신은 다 있지 않다. 음, 그런 명칭보다는 몸주, 나하고 함께 항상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활동하는, 또 내가 어떤 시험을 보거나 공부를 해야 될 때는 공부도 좀 잘하게 해주고 도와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해야지 수호죠. 음, 그죠? 그렇잖아요.
네.
어. 그래서 저는 그거는 좀 어폐가 있다. 어. 그냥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들, 그러니까 듣기 좋으라고 만들어진 말이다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좀 더 깊게 좀 들어가서 제가 좀 파헤쳐 봤어요, 오늘. 어, 그래서 수호신 좋죠. 아유, 수호신 다 있으면 좋죠. 수호신 있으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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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도 안 나고, 뭐, 어? 아프지도 않고, 뭐, 다 좋게. 그래서 그런 의미보다는 이제 항상, 어, 내가 아닌 이제 다른 분들이 들어왔을 때, 이제 그런 또 신가물의 역할들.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신가물에서 다 나쁘지 않은 거다. 그분들하고 같이 일을 도모해서 힘을 합쳐서 주파수를 맞춰서 일을 하면 얼마든지 일이 힘이 배가 되고 두 배가 되고, 어, 그래서 나쁘게만 표현하지 않아요. 저는 신가물들을. 그래서 좀 활용을 하고 이용을 할 줄 알면, 그거를 몰라서 이제 상담을 하러 오시고 뭐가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무당의 역할은 이제 그렇게 해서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어, 살아가면서, 어, 삶에 뭐 질도 더 높일 수 있고, 음, 이런 부분을 좀 조언해주고 길잡이 역할을 해주고 좀 다듬어 줄 수 있는 게 무당이라고 전 봐요.
음.
어.
끝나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